네, 안녕하세요. 오늘 안드로이드용 BQ2 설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태블릿 PC에서 BQ를 측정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먼저 설치를 해야겠죠? 화면에서 그 태블릿 PC 화면에서 우측 하단에 위치한, 우측 하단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선택하고요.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요 검색창에 BQ2를 넣습니다. 하고 검색을 합니다. 검색을 하게 되면 요 노란색 뇌 머리 모양으로 해서 파낙토스 BQ2가 나옵니다. 이거를 이제 설치를 해야 합니다. 오른쪽에 설치를 누릅니다. 그 다음 설치가 되면 열기를 누릅니다. 그리고 앱 사용 중에만 허용 뜰 건데 이거를 클릭을 하고 허용을 해줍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BQ2 PC 버전에서 사용하시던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요 가맹점 로그인입니다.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넣고 로그인하시면 되고요. 계정이 없으신 센터장님이나 지사님께서는 사업자분들도 본사에 연락해서 BQ2 구매 후 회원 인증을 하시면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 저희가 10건씩 또 50건이 들어있는 serial number를 저희가 판매를 할 겁니다. 그러면은 이 serial number를 16자리니까 4개, 4개, 4개 여기다 입력하시고 확인 누르면은 측정이 가능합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거죠. 이메일과 비번 계정을 만들어서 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 분석건 10건, 50건씩 필요 없이 구매해서 serial number를 사용해서 로그인을 하고 BQ를 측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이제 BQ 분석권 구매 누르게 되면은 이제 쇼핑몰과 BQ를 구매할 수 있는 쇼핑몰과 이제 연결이 될 겁니다. 또 여기서 아셔야 할 것은 이제 언어 설정이 있는데요. 이 언어 설정 누르게 되면 한국어, 일본어, 중국어, 영어 선택해서 BQ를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BQ2 로그인 후에 상단 카테고리에서 이제 블루투스를 클릭하고요. 허용, 선택하고요. 만약에 주의사항, 위치 허용을 선택하면 에러창이 뜨는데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확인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BT setup에서 파낙토스 장치 추가를 선택을 합니다. 여기 등록된 장치가 없죠. 추가하면, 물론 이때는 우리 밴드를 켜놓고 해야겠죠. 밴드 전원을 켜면 이렇게 뜨게 됩니다. 그러면 추가를 누르고요. 연결 누르고 확인되었습니다. 누르고 정보 입력 후에 완료되면 BQ2 측정을 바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주 짧게 그 안드로이드 버전 BQ 측정, 태블릿 PC에서 BQ를 측정할 수 있는 프로그램 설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